여기다가.
뭐야? 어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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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 이거?
귀엽지?
아, 고마워. 아, 이거 좀, 진짜 몰랐지.
몰랐지? 나도 오늘 알았지.
아, 마음이 좀 이상하네.
이상하지?
아, 빨리 올걸. 또배기?
응.
왜 땀난다.
<laughs> 엄마?
내 새끼.
너는 흔히 할 줄 알았는데 계속.
그리고 이걸 이렇게, 어?
어디 있는 거는 끊어놔.
이렇게? 오! 오! 할머니, 할머니 당첨.
아빠 빨리 끌고 와요, 아빠. 아빠.
할머니, 할머니.
할머니.
어? 주빈아, 주빈이 내 할머니 댁 해주나?
아빠 빨리 끌고 와요.
어? 어? 할머니 당첨이다, 야. 아이고야.
얼마 됐어?
응?
얼마 됐어?
뭐가?
몇 주인데?
지금 5주.
진짜 이제 안정기 접어들겠네요.
맞나? 주빈아 맞나? 아이고 축하한다.
엄마 이거 봐도 모르겠네 이거.
아니 그래도 난 이제 할 줄 알았지 야야. 될 줄 알았지. 할머니 된단다 주비.
아빠 빨리 끌고 봐요. 아빠 빨리 끌고 봐요.
아이고 축하한다.
할아버지가
자기야 이거 하면 못 잖아.
이거
어?
그 카드 천주경
불교잖아 우리는.
여기가 이거 할아버지 당첨이다. 아.
엄마 아빠 편지 축하드려요. 어? <laughs> 고마워. 할머니 되게 해줘서 고마워. 진이도 할머니 되게 해줘서 고마워.
더 열어봐라.
안에 혹시
안에도 뭐 있나? 어?
그거 있네. CT하고.
여기가 애기 집 여기 맞지?
애기 집 이거 안에 잘 보면 동그라미 조그만 거 있거든?
응.
그게 나랑.
요 안에? 엄마 안경 안 갖고 왔는데.
안경.
감사합니다.
1월에 태어난데 2월이 아니고?
1월.
지금
1월 27일.
지금 6월이잖아.
1월 27일 니 생일 같을 수도 있겠다. 니하고 생일 똑같든지 니하고 생일 똑같을 수도 있겠다. 아니 엄마는 어떤 꿈을 꿨냐 하면 바닷가에 이렇게 갔는데 엄마 거북이가 애기 거북이 등을 태우고 막 가는 거야. 그래가 내가 주빈이한테 전화를 해가,
근데 내한테 와야 태몽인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나도 내인데 와야지 태몽인가 싶어서 이게 생리를. 라온이 조카 생겼네. 애기 생겼네. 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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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응?
뭘 주나 싶어. 냄새 맡잖아.
귀여워.
엄마만 쳐다봐. <laughs> 뭐 주는지 알고.
이게 아니야? 신기해져. 야, 진짜 그만.
아니, 네가 끌고 와라.
신기해, 조비. 이게 아니야?
네가 긁어야지.
언제 인제했어? 네가 끌고 와야지. 언제 했어?
5월 중순에 알았지?